자동차 이천이십육 혼다 CR-V 콜론 스타일과 효율의 완벽한 조화. 혼다의 대표 SUV 이천이십육 년형 CR-V가 한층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강렬한 디자인, 여유로운 실내 공간, 그리고 뛰어난 연비 성능으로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스마트한 에스유브이로 진화했습니다. 반짝반짝 외관 디자인, 자신감이 느껴지는 강렬한 실루엣. 이천이십육 혼다 씨알브이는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더 넓어진 차체와 과감한 라인, 새롭게 디자인된 전면 그릴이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리어 램프는 세련된 빛으로 도로 위에서 돋보이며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신규 컬러 옵션, Deep Ocean Blue, Urban Titanium 등 이 당신의 개성을 완성합니다. 소파 실내 디자인, 안락함과 기술이 만난 공간. 실내로 들어서면 프리미엄 감성의 넓고 세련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부드러운 터치 마감이 고급차 수준의 질감을 전해주며 모든 조작계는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직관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무선 스마트폰 연결, 디지털 계기판 등 첨단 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legroom과 트렁크 공간도 동급 최고 수준으로 가족여행이나 주말 나들이에도 여유롭습니다. 주유소 연비, 효율과 퍼포먼스의 조화. 이천이십육 씨알브이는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모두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연비 약 십칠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 약 사십 갤런당 마일 수준으로 주행의 즐거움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혼다의 Smart Power Management 시스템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최고의 효율을 이끌어냅니다. 반짝이는 별 결론, 미래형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 이천이십육 혼다 씨알브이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스타일, 실용성, 효율성 세 가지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미래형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입니다. 당신의 일상과 여행, 그 모든 길 위에서 씨알브이는 항상 한 걸음 앞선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